아무리 눌러도 묵묵부답인 도어락. 이것은 도어락의 일시적인 시스템 오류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처럼 도어락도 재부팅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준비물은 클립이나 샤프처럼 뾰족한 도구입니다. 첫 번째, 리셋 버튼을 찾아야 합니다. 도어락의 외부 본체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두 번째, 준비한 뾰족한 도구로 리셋 버튼을 이에서 오 초간 꾹 눌렀다 뺍니다. 시스템이 재부팅 되기를 기다립니다. 재부팅이 완료되면 정상적으로 도어락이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점이 있습니다. 도어락을 리셋하면 비밀번호나 카드키가 초기화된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리셋 버튼은 단순히 일시적인 시스템 오류를 해결하는 기능일 뿐입니다. 비밀번호, 카드키, 지문 등의 사용자 정보는 전혀 초기화되지 않으니 걱정 말고 리셋을 시도하세요. 모든 도어락에 리셋 버튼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버튼이 보이지 않는다면 다음 해결 단계를 시도해주세요. 다음 해결 단계는 다음 영상에서. 안녕! 집에 왔는데 도어락이 안된다. 아우씨, 당황스럽네. 터치패드에 불도 안 들어오는 최악의 상황이다. 자, 여러분들 이럴 경우 대부분은 이 방법으로 해결됩니다. 도어락 먹통의 구십 퍼센트는 바로 배터리 방전 때문입니다. 건전지 교체 시기를 놓쳤다면 당장 이것부터 해보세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가까운 편의점에서 네모난 구 볼트 건전지를 구입하세요. 도어락 모델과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비상 전원입니다. 자, 이제 도어락 외부 터치패드 하단을 보세요. 여기 동그란 모양이나 두 개의 금속 접점 단자가 보이죠? 이게 바로 비상전원 공급 단자입니다. 구 볼트 건전지의 양극 플러스와 음극 마이너스를 단자에 계속 대고 있으세요. 잠시 떼면 전원이 끊깁니다. 접점을 유지한 채 전원이 들어오면 평소처럼 비밀번호를 누르거나 카드키를 대 문을 엽니다. 주의! 문이 열릴 때까지 건전지를 떼면 안됩니다. 문이 열렸다면 즉시 내부 건전지함을 열고 에이에이 건전지를 전부 새 것으로 교체해주세요. 당황하지 않고 구 볼트 건전지 하나면 해결 완료! 자, 이제 안심하고 집으로 들어가세요. 만약 배터리 문제가 아니라면 이전 영상의 시스템 오류를 해결하는 리셋 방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